가끔 상담 전화를 받을 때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경량목구조 주택을 시공할지 CLT 목조주택을 시공할지 고민이시라고요. 제가 답을 아주 간단하게 드릴게요. 예산이 너무 빠듯하지 않고 목재가 노출되는 실내 인테리어를 좋아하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CLT로 시공하세요. 반면 목재 노출을 싫어하신다면 CLT의 가장 큰 매력을 포기하는 셈이니 CLT나 패시브하우스를 굳이 선택할 필요가 있을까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CLT 목조주택과 패시브하우스는 경량 목구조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주택이라는 점. CLT는 기존 목재의 취약점인 강도, 내화성, 부패, 수축과 뒤틀림을 개선하기 위해 탄생한 공학 목재입니다. 누가 뭐래도 한두 단계 이상 업그레이드된 건축자재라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진리죠. 이 사진들에서 보듯 CLT 목재 노출 인테리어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이 목재 노출을 좋아하는 건 아니기에 모던한 인테리어를 선호하신다면 CLT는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참고로 CLT 목조주택은 거의 대부분 패시브 하우스라 보시면 됩니다. CLT 패널 100부터 120mm에 PF 보드 120부터 170mm로 외단열을 하면 벽체 단열 두께가 300mm를 넘기 때문에 열관류율 0.1부터 0.15를 달성합니다. 거기에 독일제 3중 시스템 창호만 시공하면 완벽한 패시브 하우스가 되죠. 목조주택 시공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해답은 정해져 있습니다.